자, 25번 볼게요. 자, 25번 보면 여기 자연수 k에 대하여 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k는 자연수야. 그때 이제 초항이 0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과 같은 수열이 이제 성립한다 라고 돼 있어. 그때 이제 22번째 항이 0이 되는 모든 자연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는 소리네. 자, 그러면 주어진 식에다가 n에다가 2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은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 근데 초항이 0이라고 돼 있으니까 첫 번째 항이 위로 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따라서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k 플러스 1분의 1을 한 거야. 근데 첫 번째 항이 0이니까 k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 근데 k는 자연수잖아요. 어쨌든 얘는 뭐가 돼? 얘는 어쨌든 0보다 크겠죠. 그지? 0보다 클 것이고, 다음 그러면 이번에는 n에다가 이제 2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세 번째 항은 이렇게 생기겠지? 그럼 n에다 2 대입하니까 2, 2 다 여기다 2 대입하는 소리잖아. 그지? 근데 두 번째 항은 0보다 크잖아요. 방금 우리가 구해놨잖아. 그러니까 아래 거로 가야 되겠지? 따라서 얘는 두 번째 항 더하기 마이너스 k분의 1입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위에서 두 번째 항을 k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했잖아요. 그지? 여기에서 k분의 1을 뺄 거야. 자, 뭐 직관적으로 아는 친구도 있겠지만 얘를 만약에 통분했다고 쳐봐. 그럼 어떻게 생겨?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분자가 k에서, 그죠? 얘 k지? 얘는 이제 k 플러스 1을 뺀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돼요. 그죠? 그러면 분모는 어쨌든 자연수니까 양수잖아. 근데 분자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음수예요, 음수. 그죠? 이렇게 할까요? 얘는 음수입니다. 음수. 자, 그러면 이제 n에다가 계속해서 가봅니다. 세 번째 항은 3을 대입하면 네 번째 항은 그러면 이제 n자리에다 다 뭐 대입하는 거야? 3 넣는 거잖아. 3, 3, 3. 그지? 근데 세 번째 항이 지금 뭐야? 음수지. 그러니까 위로 가야 되겠다. 따라서 얘는 세 번째 항에서 뭐가 돼? K 플러스 1분의 1을 한 거예요. 근데 세 번째 항이 누구예요? 이건데 요거라고도 볼 수 있죠. 이걸로 보는 게 낫겠지. 여기다가 맞아? 여기에다가 뭐를 더한 거야? 얘를 더한 거야. 그러니까 k 플러스 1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k 플러스 1분의 2 마이너스 k분의 1 이렇게 생기겠죠. 자, 얘 역시도 만약에 통분했다고 보면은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그 다음 뭐야? 분자가 여기에다가 2k 마이너스 얘한테는 k 플러스 1이 되어서 정리 좀 한번 해볼까? 그럼 뭐가 돼? k 마이너스 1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따라서 분자가 미안, 얘가 좀 확대 좀 해볼게. 미안해요. 너무 칸을 작게 했다. 얘가 k 마이너스 1이 됩니다.
K-1, K-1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자연수 K라고 했잖아. 따라서 K가 1이냐 1이 아니냐에 따라서 뭔가 약간씩 달라질 거야. 그쵸? 왜냐면 자연수니까 K가 1보다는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맞아? 그러면 만약에 1이 아니면 얘는 어쨌든 양수예요. 그죠? 1이 아니면 양수입니다. 1이 아니면. 근데 1이면 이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0이 돼버릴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한번 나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얘가 K라는 녀석이 만약에 1이라고 친다면 네 번째 항이 뭐가 돼요? 0이 된다 이 말이에요. 네 번째 항이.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첫 번째 항이 뭐가 됐어요? 0이 됐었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항은 있고 세 번째 항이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이 다시 0이 돼요. 여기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A4가 0이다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A5가 되고 얘가 뭐가 돼? A6가 되고 얘가 뭐가 돼? A7이 되겠죠. 즉 뭐야? 순환처럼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냐고. 그지? 그러니까 얘가 얘나 A2나 A5나 같고요. A3나 A6나 같고요. A4나 A7이나 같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얘가 A8, A9. 이 문제가 다 이런 식이에요. 앞으로도. 그러면 얘나 뭐가 같냐라고 하니까 우리는 22번째 항이 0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얼마씩 더했어? 어차피 0인 것만 보면 되니까 A1과 A4, A4와 A7. 그러니까 얘 뭐야? A10이 또 0이겠죠. 그 다음에 A13, 30 커지는 거지. 16, A19, A22. 어? 22가 0이 된대요. 그러니까 얘가 되는 거지. 아, 따라서 K가 뭐가 되면 1이 된다면, K가 1이 된다면 이 녀석은 22번째 항이 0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모든 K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하나 찾은 겁니다. 맞죠? K가 1이 되면. 자, 그럼 얘가 이제 K가 만약에 1이 아니면 어떻게 생겨요? 얘는 당연히 양수겠죠. 그지? 이제 계속 가보겠습니다. K가 이번에는 1이 아니야. 1이 아니야. 1일 때도 성립하는데 모든 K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또 있나 봐. 따라서 n에다가 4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n에다 4 대입해봐. 4 대입해봐. 그러면 A5는 그죠? A4에다가 근데 A4가 방금 K가 1이 아니면 양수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밑으로 내려가야지. 밑으로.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K분의 1입니다. 이렇게 생길 거야. 됐어? 근데 A4가 방금 얘였잖아요. 그지? 통분하기 전에. 여기서 또 얘를 하나 또 달라붙는다고. 그러니까 뭐가 돼요? K 플러스, 아이고, 미안. K 플러스 1분의 2에서 K분의 2를 빼는 거죠. 맞아요? 그죠? 얘를 공통으로 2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2로 묶어내면 뭐가 됩니까? 라고 하니까 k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k분의 1 이렇게 생길 거야. 맞지? 2로 묶어내면. 그랬더니 얘가 뭐냐 하니까 얘예요, 얘. 얘로 다시 온 거야. 그러면 통분하면 다시 어떻게 돼? 이렇게 생기겠지. 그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가 된다라는 소리야? 음수가 된다라는 소리겠죠. 음수가. 맞아요? 얘가 얘하고 똑같은 거니까 음수가 되는 거지. 맞지? 이 결과는 음수입니다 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다섯 번째 항은 또 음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n에다가 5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A6은요. N에다 5 대입했어요. N에다 5, 그러면 A5, A5인데 방금 다섯 번째 항이 뭐가 돼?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야죠. 위로. 위로. 그러면 얘는 A5에다가 플러스 K 플러스 1분의 얼마? 2를 하는 거야. 근데 방금 우리가 A5가 얘였잖아요. 얘. 그지? 얘에다가 얘를 하나 더한다고. 얘를. 그러니까 K 플러스 1분의 뭐가 돼요? 3이 되겠죠. 마이너스 K분의 2 이렇게 생길 겁니다. 맞아? 그럼 이 결과가 또 뭐냐? 한번 봐야 되겠지? 통분했다고 쳐봐요. 그럼 어떻게 돼? K 곱하기 K 플러스 1 분의 얘한테는 3K가 곱해져야 되고 마이너스 얘는 2K 플러스 2가 돼요. 맞나요? 그지? 그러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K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맞아? K 마이너스 2. 이거를 이쁘게 정리할게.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라고 하니까 K 마이너스 2가 된 거다라는 소리야. K 마이너스. 자, 그러면 아까 이 상황으로 다시 돌아온 거야. 만약에 이 문제에서 K가 우리 지금 1은 끝났잖아. 그지? 그러면 K가 만약에 2라고 친다면, K가 만약에 2라고 친다면 이 값 얼마예요? 0 되는 거죠. 즉 다시 얘기해서 K가 2잖아. K가 2면 여섯 번째 항이 0이 된다고요. 그지? 그럼 또 주기성이 나오는 거잖아. 그죠? 첫 번째 항이 0이고요. 여섯 번째 항이 0이 된다고요. 그러면은 이거 얼마씩 커졌어요? 5씩 커졌죠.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다 5 더하니까 11번째 항이 0이에요. 5 더하니까 16번째 항이 0이에요. 5 더하니까 21번째 항이 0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22번째 항은 0이 아니라는 거지. 그지? 22번째 항은 다시 어떻게 나오는 거야? A2나 똑같다고요. A2. 이 녀석이나 똑같다고요. K 플러스 1분의, 맞아요? K 플러스 1분의 1. 얘나 똑같다고.
그지? 22번째 항. 그러니까 0이 아니더라 라더라. 아, 그러니까 따라서 k는 2가 아니구나. K는 2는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제 k가 2가 만약에 아니라면 자연수잖아. 1일 때 했고요. 2는 성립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뭐야? K가 이제 3일 때 한번 보자라더라. 그럼 이 결과는 뭐야? K가 3이면 양수인 거죠. 그지? 언제까지 갑니까? 좀만 더 가봐요. 그죠? 자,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n에다가 뭐를 대입할 거냐라고 하니까 6을 대입해 볼 거야. 이 양수예요. 그러니까 n에다 6 대입하면 양수니까 밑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A7은 A6에서 k분의 1을 뺄 겁니다. 라는 소리야. 자, 그런데 A6가 누굽니까? 라고 하니까 얘잖아요. 얘. 그지? 물론 얘도 되지만 계산하기 좀 쉽게 하려고 그래. 얘에서 k분의 1을 또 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K 플러스 1분의 3 마이너스 k분의 3이 되겠지? 자, 3으로 묶었다고 쳐봐요. 3으로 묶어내면 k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k분의 1이 돼. 맞아. 그러면 또 어디로 온 거야? 여기로 왔다는 그런 느낌 같은 느낌 들어요? 여기로 왔다라는. 그지? 여기로 왔다. 근데 그 결과가 양수잖아. 얘는 양수네. 얘는 양수야. 자, 그러면 n에다 이제 7 대입해 볼게. 그러면 A8은 A7에다가, 근데 A7이 양수잖아요. 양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생기자라고 했어요. 양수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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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음수예요. 미안해요. 여기 음수. 여기 요거죠, 요거, 요거. 그죠? 미안합니다. 음수예요, 음수. 음수야, 얘. 결과가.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다. 얘 음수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위에 걸로 가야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규칙을 아니까 이게 지금 바로 잘못됐다는 걸 찾았잖아. 여러분들도 지금 그 규칙을 좀 빨리 찾았으면 좋겠어. 플러스 얘가 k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뭐를 더하라고? K 플러스 1분의 1을 하나를 더하라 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뭐가 돼? K 플러스 1분의 4에다가 마이너스 k분의 3이 돼요. 맞나요? 자, 그럼 얘를 또 통분하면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느낌 와요? 혹시 4k에다가 마이너스 3배의 k 플러스 1이니까 이번에는 뭐가 된다? K 마이너스 3이 된다 라는 거지. 지금 여기에서 느낌이 살짝 와야 되는 게 여기에 A4가 k 마이너스 1이 A6가 k 마이너스 2, A8이 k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낌으로 좀 알았으면 좋겠다고. 자, 그럼 여기서도 이제 뭐야? K가 3일 때를 봐야 되겠죠.
K가 3일 때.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0이 되잖아. K가 3이면. 아, 그러니까 A8이 0이라고요. A8이 0이야. A1도 0이었잖아. 그러니까 얘는 7씩 더해진 거네. 따라서 얘는 A15가 0이 되겠죠. 그지? 여기다 또 7 더하니까 뭐야? A22네요. 오, 문제에서 A22가 0 되는 K값이 누구냐라고 했으니까, 아, K가 3이면 이게 성립이 되네. K가 3이면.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지? 그런 식으로 가면은요. 자, 이제 규칙을 봤으니까 그러면 A10이 뭐가 되겠냐고. A10이 바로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뭐가 돼요? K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맞죠? A12가 뭐가 될까요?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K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냐고. 이해돼? 그럼 여기서는 이제 K가 뭐일 때야? 4인 상황이 0 되는 거지. 근데 A10이 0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A1도 0이야. A10도 0이야. 그러니까 얼마씩 커져? 얼마 더했어? 9 더했잖아. 그러니까 A19가 0이니까 맞아? A22는 0이 아니겠죠. 그지? 그러니까 K가 4는 아니네. 그죠? 그럼 얘가 만약에 0이 된다라는 소리는 A 12번째 항이 0이 되는 거지. K가 얼마일 때야? 5일 때죠. K가 5일 때. 그러면 A12가 0이니까 A1이 0이야. 그지? 1 커졌어요. 그러니까 얼마야? 11 커졌어요. 그러니까 11 더하니까 얼마야? 여기다 11 더하면 23이네. 11 더하니까. 뭐야? 22가 0인데. 얘도 아니네. 그럼 더 이상 이제 없나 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여러분 이렇게 갈 수 있잖아. 지금 A1이 A13이 안 되네? 그럼 A14가 안 되네? 이런 거잖아. A15가 안 되네? 이거지 않습니까? 그지? 근데 바로 뭐야? 여기서 A22가 0이네? 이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중간에 A12, A14 이런 애들이 점프를 하면 안 되는 거지. 여기 A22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럴 수는 없어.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가 최후의 보루가 뭐야? 얘인 상황이 될 거 아니냐고. 초항이 0이고 22번째 항이 0이고. 됐어요? 그렇게 되려면 K가 얼마야 되냐? 그것만 찾으면 되겠지. 여기서 규칙 봐요. A10일 때 K가 4야. A12일 때 K가 5야. 그러면 A14이면 K가 얼마야? 6이지 않습니까? 아, 보니까 이 항번호를 2로 나눠. 그래서 2를 빼. 그게 바로 얘 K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니까 거꾸로 가면 K가 얼마일 때 되겠냐라고 하는 소리야. 우리는 A22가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되는 거잖아. A22가. 그러니까 22를 2로 나눠요. 그럼 얼마? 11이죠. 거기서 2를 빼요. 그러니까 따라서 K가 얼마야? 10이 되겠지. 이렇게 규칙이야, 규칙. 아니면 쭉 여러분들이 나열해 보면 되고. 그러니까 따라서 K가 얼마일 때도 10일 때도 성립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그럼 결론적으로 얘를 만족하는 모든 K는 1과 3과 10이니까 전체 K의 총합은 얼마가 된다? 14가 됩니다. 라는 소리야. 오케이?